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이번 시간에는 그 학습 어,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하는 방법, 그 다음에 어, 공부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느냐에 대한 어, 얘기를 해드리려고 오늘은 어, 강의 이외에 이제 학습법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이 학습법은 여러분들이 이제 시간 관리를 하는데 도움이 되는 이제 학습법이에요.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내가 오래 시, 오랜 시간 동안 뭐 한 백 분, 뭐 두 시간, 뭐 세 시간 동안 어, 집중적으로 한 과목에 집중할 수 없는 그런 습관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한테 아주 도움이 되는 어, 학습법이 되겠습니다. 어, 쉽게 얘기하면은 짧게 짧게 공부하고 짧게 쉬고 짧게 공부하면서 짧게 쉬는 어, 그런 학습 기법인데요. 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름이 뽀모도로입니다. 뽀모도로. 자, 뽀모도로라는 걸 아마 들어보신 친구가 있을 텐데, 자, 뽀모도로 기법이 어떤 거냐면은, 어, 이 학습법은 이제 시간에 이제 우선순위를 두고 있는 학습법이거든요. 어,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집중을 오랫동안 할 수 없는 학생들, 나는 뭐 한 십 분도, 어, 한 십오 분도 제대로 잘 하지 못하는 학생들, 이런 학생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어, 단, 단시간 동안에, 어, 학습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학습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 방법은요, 그 어떤 직장인이나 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직장인, 학생, 그리고 모든 사람들한테 유용하게 쓰이는 학습 기법이니까, 어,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학습 뽀모도로 기법은요, 이렇게 제일 첫 번째 우리가 학습을 할 때 필요한 게 있죠. 바로 목표를 이렇게 설정을 하는 겁니다. 자, 목표를 설정을 해놓고 나는 오늘 뭐 수학에 대해서 전국연합평가 뭐 삼 번 문제에서부터 뭐 한 오 번 문제까지 풀어보겠다. 아니면 뭐, 뭐 일 번에서부터 십 번까지만 해결을 하겠다. 라는 게 이제 간단한 목표를 정확하게 구워 정해 놓으셔야 돼요. 이래 놓고 나서 우리가 이제 공부를 시작해야 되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목표 선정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 목표 선정에는 뭐 길게 해도 되고 짧게 해도 상관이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 타이머를 맞춰 놓습니다. 아마 학교 다니거나 학원 다니시는 분들은 선생님들께 뭐 시간을 잘 측정을 해라, 뭐 문제 하나 풀 때 뭐 삼 분 안에 풀어야 되니까, 어, 타이머를 잘 지-, 타이머를 설정을 해서 내가 공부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꼭 확인을 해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을 텐데요. 이 포모도로 학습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간 타이머를 꼭 맞춰 놔야 되는데, 이때는, 어, 시작에서부터 영 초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그냥 이십오 분짜리 타이머를 맞춰 놓는 거죠. 이십오 분 타이머를 맞춰 놓고 스타트를 누르면 시간이 깎여 내려가서 영 초가 되면 울리게 되는 그런 타이머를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요때 이제 주의사항은 뭐냐면요. 어, 학습이 이제 시작이 될 거잖아요. 시작이 되고 나면 절대 이십오 분 동안 다른 곳에 한눈을 파시면 안 됩니다. 음, 오로지 이십오 분 동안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십 번을 완료해도 되고, 어, 십, 뭐 오 번까지 완료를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십오 분 동안 절대 한눈을 팔지 마시고 해당 학습에만 몰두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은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집중이 오래 되지 않는 학생들, 집중을 오래 할 수 없는 학생들은 아마 학습을 하던 도중에 갑자기 다른 일이 생각나게 될 겁니다. 다른 과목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던가, 아니면 문자를 봐야 되겠다, 친구한테 온 카톡을 확인을 해야겠다, 뭐 기타 에스엔에스를 꼭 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 이 부분들 모든 것을 어디 다른 옆에다가 기록을 해 놓습니다. 반드시 기록을 해 놓고 다시 하던 거를 계속 진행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십오 분 동안 이것을 지켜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은 뭐냐면 이십오 분의 시간이 지나면 이제 알람이 울릴 거잖아요. 자, 알람이 울리면 여러분들이 하던 것을 모두 중단을 하셔야 돼요. 이거 중요해요. 시작을 하시고 나서 끝을 정해 놓는 학습이기 때문에 이십오 분이 지나면 반드시 문제를 풀던, 문제를 끝, 문제의 해결을 했던 무조건 중단을 하셔야, 하셔야 됩니다. 하시고 나서, 어, 쉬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자, 주의사항이 뭐냐면 완료가 되었으면, 만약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문제를 풀겠다라고 했는데 이십오 분 동안 완료가 됐다면 체크를 반드시 해 두시고요. 만약에 칠 번까지 하고 이제 끝났다 그러면 칠 번까지 한 부분을, 어, 체크를 반드시 해 주셔야 되고요. 해 주셔야 됩니다. 어, 만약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 번에서 풀다가 끝났다 그러면 사 번까지는 풀었으니까 사 번 체크해 놓고 오 번은 뭐 다른 별표라던가, 어, 세모 표시를 해서 내가 다시 시작을 했을 때, 학습을 시작했을 때 오 번부터 해야 되겠다라는 표시를 반드시 해 주셔야 되고요. 학습량을, 어, 체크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꼭 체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는, 그 다음에는, 어, 휴식을 가지셔야 돼요.
이십오 분 동안 여러분들 학습을 꽤 많이 하신, 하신 분도 있고 적게 하신 분도 있는데, 어, 이십오 분 동안 학습을 하고 난 뒤에는 반드시 짧은 휴식을 가져야 돼요. 오 분 동안 가지셔야 됩니다. 오 분을 넘어가도 안 되고 뭐 오 분에 좀 부족해도 안 되고요. 딱 뭐 오 분에서 뭐 플러스 마이너스 십 초 정도, 여기까지는 짧은 휴식을 가지셔야 돼요. 물론 여기도 타이머를 맞춰 놓아야 되는 것이 중요하겠죠. 어, 이때는 우리가 오 분 동안 할 수 있는 거는 뭐 화장실이나 물을 마신다거나 뭐 가벼운 스트레칭 정도, 요 정도만 한다는 것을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오 분 휴식이 끝났어요. 끝났으면 다시 이십오 분의 타이머를 맞춰 놓고 학습을 계속 시작합니다. 자, 이때는 그 전에 하던 학습을 이어서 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만약에 이십오 분 동안 학습을 다 했다면 새로운 학습을 다시 진행을 하면 됩니다. 이 새로운 학습은 아까 여러분들이 이십오 분 중에 다른 학습 내용이나 해야 될 일, 그 다음에 또 다른 과목에 대해서 생각을 했을 때 기록을 해 놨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 그래서 기록된 것을 다시 진행을 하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십오 분 동안, 어, 학습을 하고 오 분을 쉬면은, 어, 삼십 분의 시간이 여러분들이 소요가 될 텐데, 그 삼십 분 시간을 일 사이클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게 이제 사 사이클, 어, 사 뽀모도로라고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삼십 분짜리 네 번 했으니까 한 백이십 분 정도가 되는데 약 두 시간 정도 시간이 됩니다. 그럼 두 시간 정도 여러분들이 학습했을 때는 그때는 여러분들에게 아주 긴 시간의 휴식을 주면서, 어, 몸에 있는 피로를 좀 풀 수 있고, 어, 좀 더 여러분들이 더 많은 휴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여러분들이 뭐 이제 핸드폰을 보셔도 되고 에스엔에스 확인, 그 다음에 인터넷으로 검색하실 거 있으면 검색을 하시면 되겠고요. 뭐 가볍게 침대에 누워서 몸을 푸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자, 요때는, 어, 좀 더 긴 새로운 학습을 세우거나 뭐 핸드폰이나 다른 것을 진행해도 상관이 없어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사 뽀모도로를 완성을 했을 경우에 우리가 계속 또 사 사이클, 사 뽀모도로를 진행을 하셔도 괜찮고요. 어, 두 시간 동안에 그 사 뽀모도로를 완벽, 완성한 다음에, 완료한 다음에, 어, 그 하루 일과 동안 내가 어떤 학습을 했는지 여러분들이 체크 항목을 다시 보고 스스로에게 피드백을 합니다. 피드백을 하고, 어, 부족했다라고 생각이 들면 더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어, 하셔도 괜찮고요. 만약에 하시게 된다면은 이 사 사이클, 사 뽀모도로를 지켜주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시간관리, 학습 체크, 그 다음 학습량을 효과적으로 맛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이 뽀모도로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일 사이클이 이제 얼마가 되느냐는 건데 이십오 분 동안의 학습을 진행을 하고요. 오 분 동안의 휴식을 하는 것을 일 사이클, 다른 말로 일 뽀모도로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뽀모도로. 자, 일, 일 뽀모도로는 여러분들의 어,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습관도 고치는 것에 아주 많은 어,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음, 내가 집중적으로 오랫동안, 오랜 시간 동안 어, 학습을 할 수 없는 학생들에게 혹은 직장인들, 일반인들에게 어, 굉장한 효과가 있는 학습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타이머를 지정하라고 했는데 이 타이머는 어, 여러분들 일반 시계를 해도 상관이 없다고 말씀드렸고요. 어, 뽀모도로 전용의 시계가 있는 것 같은데 굳이 그 뽀모도로 시계는 여러분들이 일반 다른 시계를 이용해서 알람을 설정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뽀모도로 학습에 대해서 선생님하고 얘기를 해봤는데요. 어, 한번 어, 사 뽀모도로를 할 수 없는 학생들은 일 뽀모도로라도 한번 해보시면서 어, 한 개 혹은 두 개의 사이클을 어, 오랜 시간 동안 하시고 사 뽀모도로 하시면서 긴 휴식을 주는 이런 습관을 곧, 어, 개선해 나가시는 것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바로 습관이 고쳐지는 사람은 없으니까 어, 만약에 학습을 하다가 도중에 어, 좀 뭔가 어, 좀 부대끼는 느낌이 든다거나 스스로에게 조금 너무 가혹하다는 생각이 드시면은 아, 지금 습관이 고쳐지고 있는 좋은 증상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어, 조금만 참고 본인을 위해서, 아, 본인을 위해서 학습하는데 어, 많은 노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삐리오는 수학 선생님이었어요. 꼭 학습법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